부분 틀니도 새 신발 신는 것과 같습니다. 처음에는 까지고 불편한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요. 시간이 지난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. 반드시 치과에 내원하셔서 까지는 부분들은 조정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부분 틀니도 가능하면 빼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밤에 잠을 잘 때 우리가 신발 신고 자지 않잖아요. 잠자는 시간에는 반드시 빼주시고요. 또 평소 낮에라도 특별히 사용할 일이 없다면 빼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틀니를 빼고 계셔야 틀니에 의해서 눌리는 잇몸 부분의 혈액순환이 잘 돼서 오히려 잇몸을 더 오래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틀니를 빼실 때 그냥 틀니 그 손잡이 부분만 잡고 툭 빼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그렇게 틀니 손잡이가 걸리는 치아를 지대치라고 합니다. 그냥 틀니만 잡고 꼈다 뺐다 하다